오케이? 그래, 그래. 진급해야 되잖아, 그치? 음, 그럼 내가 시키는 대로 다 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내가 바로 그냥 진급 영순위로 바로 시켜줄게. 어때? 하기 싫어? 아, 그럼 말고, 아이, 하고 싶지? 거봐, 하고 싶으면서. <laughs> 다 알고 있었어. 에이, 우리가 그렇게 꽉 막힌 사람 아니잖아. 그래. 알았어. 그러면은 내가 시키는 대로 해. 지금부터. 아, 그렇다고 뭐, 음, 시도 때도 없이 그러지 않을 거야. 알았지? 난 가만히 있어봐.